자, 지금 정의당한테 견자, 일명 그 개 자식이라고 불리는 그 민주당 김홍걸이 아주 핫하죠. 왜 핫하냐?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김홍걸이 지금 거의 환갑인데 육십 평생 뭐 뚜렷한 직업이 있었거나 뭐 남들한테 내놓을 만한 성과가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. 아, 아, 생각해보니까 그거 하나 있네. 그 얘가 그 이천이 년에 지 아버지 그 대통령 하던 시절에 여기저기서 그 뇌물 삼십칠억 받다가 걸려가지고 학교 잠깐 갔다 왔어요. 그래서 뭐 지금 여러분들이 뭐 삼십칠억이라고 하면 좀 감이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이천이 년에요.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한 칠억 정도 하던 시절입니다. 그거 지금 시세로 환산하면 백억이 넘어. 뭐 정확하게 말하면 한 백이십오억 정도 되는 돈이에요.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그때 당시에 뇌물을 삼십칠억 받았다 그랬잖아. 추징금을 이억을 받았어. 그러면 뇌물 삼십칠억 받고 추징금 이억 내고 나머지 삼십오억 이거 어디로 간 거야? 어디로 가긴 그냥 김홍걸이 해 먹었겠지. 나도 그 자세한 내막을 잘 몰라. 근데 받은 건 삼십칠억인데 낸 건 이억이면 나머지 삼십오억 in my pocket 아니겠어요? 그때는 법원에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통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뇌물을 받은 만큼 추징을 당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런데 법원에서는 전액을 다 추징 안 했더라고. 뭐 암튼간 뭐 김홍걸을 뭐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뭐 육십 평생 뭐 뚜렷한 직업이나 성과 없이 뭐 오직 한 일이라고는 김대중 대통령의 아들이었다 라는 거밖에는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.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말이죠. 이천십사 년부터 십팔 년까지 소득세를 오 년 동안 총 백삼십오만 원만 내신 분이 말이야. 이천십육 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아파트 세 채를 한꺼번에 그냥 다 몰아 사는 거야. 하나는 반포의 아크로 리버파크, 두 번째는 일원동, 개포동 래미안 루체하임, 그리고 마지막은 고덕동의 아파트 분양권이에요. 근데 이게 또 매수 시점이 또 예술이에요. 딱 그 서울 아파트들 급등 직전에 말이야. 뭐 국토부 장관 김현미, 청와대 민주당에서는 막 고위공직자들 막 다 주택자들 집 팔라고 그렇게 안달복달 그렇게 규제를 하면서 씨를 말려왔는데 뭐 김홍걸 뭐 귀똥으로도 뭐 듣는둥 마는둥 하더니 지금이요? 총 자산이 백억이 넘어갔대. 근데 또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김홍걸이 얼마 전에 전월세 인상 제한법에 공동 발의했잖아요. 김홍걸 아파트 증여 및 전세값 인상 논란. 올해 칠월 십사일에 배우자 명의의 서울 강남구 아파트를 차남에게 증여했다. 이게 그 개포동의 래미안 아파트입니다. 그 팔월 십이일 날 차남에게 증여한 아파트 전세값을 육억 오천에서 십억 오천으로 약 사억을 인상을 시켰죠.
신규 세입자는 인상률 육십일 퍼센트를 그대로 쳐맞습니다. 그리고 팔월 이십일 날 전월세 인상 제한 법안에 공동 발의자로 참여했어. 크, 진짜 기가 막히지 않아요? 야, 진짜 이 우리 홍걸이 이렇게 뻔뻔하게 사는 거는 김대중한테 배웠는지 이회한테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 뻔뻔함의 이 강도는 내가 보기에는 조국 못지 않은 것 같아. 야, 진짜 이렇게 살라 그래도 못 살겠다. 그래서요, 이 정도면 세무조사 받아야 되잖아. 근데 아무도 고발 고소를 하지 않고 국세청장이건 검찰이건 경찰이건 김홍걸이요 털끝 하나 안 건드리려고 그래. 나 진짜 이게 신기해 죽겠다니까. 추미애 법무부 장관님, 뭐 요즘에 아드님 때문에 좀 힘드신 건 알겠는데 그 아드님을 좀 차지하더라도 아니 이렇게 무소득 부동산 재테크의 귀재를 한번 세무조사 좀 한번 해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오신 김대지 국세청장님, 아 지금 전광훈 목사님 지금 세무조사 할 때예요. 우리 김홍걸 의원님 좀 한번 좀 털어주세요. 아 여러분들이 맨날 그랬잖아. 뭐 전두환 대통령 소득세 없이 골프 친다며. 아니 소득세 없이 아파트 세 채를 한꺼번에 몰아서 사는 거라. 소득세 없이 골프 치다가 도대체 무슨 차이야? 도대체 김홍걸이 뭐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입 하나 뻥끗 안 하는 거야. 그리고 우리 민주당 지지자 여러분들, 그 여러분들이 김대중 선생님을 존경하는 건 알겠어요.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처지를 한번 생각해 봐. 여러분들이요? 근로소득밖에 없잖아. 땀 흘려서 먹고 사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이잖아. 여러분들 불로소득이라면 아주 끔찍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잖아. 근데 김홍걸을 한번 보세요. 김홍걸이 근로소득으로 돈을 벌었어요? 아니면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불로소득으로 돈 벌었어요? 백 퍼센트 불로소득으로 돈 번 거죠. 다른 말로는 자본소득입니다. 자본소득. 그래서 제가 민주당 지지하시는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김홍걸이 여러분들을 진짜 끔찍하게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? 뭐 정의를 실현해야 됩니다. 공정한 사회가 와야 됩니다. 땀 흘려서 일하는 번 돈이 진짜입니다. 이런 말 할 것 같아? 여러분들을 위해서? 아니야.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덮어놓고 찍어주니까 그렇다고. 여러분들이 좀 무식하잖아. 좀 무지하다고. 사람을 이렇게 쫙 보면 앞뒤가 맞으면서 기승전결의 연결이 자연스럽게 되는 사람을 지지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무슨 꿍꿍인지 모르겠어. 내가 그 여러분들의 그 심리를 모르겠거든요. 도대체 왜 지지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치는 사람을 더 좋아해. 나 진짜 왜 그런 건지 모르겠어. 그 나 대신 뭐 부자들 세금 뜯어다가 나 좀 갖다 줘라. 그래도 네가 낫다. 좀 이런 마인드인가? 나 진짜 그, 그 마음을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김홍걸 의원님 한번 세무조사 한번 대통령 그 청와대 민원실에다가 한번 청원 좀 한번 해줘. 그 아무리 뭐 김대중 선생님 아들이라 그래도 그렇지 말이야. 한 오 년 동안 소득세 백삼십오만 원 내신 분이 뭐 전세 끼고 샀다 그래도 십칠억이 드는 돈인데 이게 어디서 나가지고 이렇게 샀겠냐고. 안 그래요? 맨날 그렇게 당하고 뒤통수 까이고 코피 터지고 일자리 없어지고 잘리고 길바닥에 나앉고 빚에 떠안고 맨날 대출금 갖고 월세 내고 이제 전세도 못 가. 억울하지 않아? 여러분들의 발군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민주당 지지자 여러분들 꼭 제발 좀 우리 김대중 선생님 아들 김홍걸 의원님 청와대 청원 좀 넣어주세요. 제가 동의할게요. 아셨죠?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참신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